광안리의 성원상떼빌 오피스텔 매매입니다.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삼억 오천오백만 원이고요. 이 광안 지하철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. 공동 현관문이 있고요. 비밀번호 눌러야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아니, 지하 주차장이 육 층까지 있나? 지하 육 층까지 있네. 총 이십 층 건물. 주차장도 그냥 아파트 주차장이랑 똑같습니다. 들어올 때도 입구에서 잡고요. 아예 들어가질 못하게 하네. 주차장에서 보면은 오피스텔 동이랑 아파트 동으로 나눠져 있네요. 저기가 오피스텔 동 있고 여기가 아파트 동 있고, 오늘 보실 건 오피스텔입니다. 자, 오늘 온 곳은 광안 지하철역 삼 번 출구 바로 앞에 있는 상떼빌이라는 오피스텔입니다. 공급은 뭐 오십오 평이라고 하네요. 근데 오피스텔이라서 전용률이 작아서 한 스물일곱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십 평대라 보시면 되고요. 방 세 개에 화장실 하나. 조금 수리가 필요한 듯 보입니다. 여기 들어가자마자 수납 공간이 있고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었고요. 화장실이 하나인 게 좀 아쉽네요. 바로 이제 거실입니다. 그리고 방이 일, 이, 요까지 삼, 방 세 개. 요거 매매가 삼억 오천오백, 부가세 포함이고요. 첫 번째 방부터 가보실게요. 지금 세 시쯤인데 햇볕이 잘 들어오네요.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죠? 지하철 바로 앞인 거. 지하철 바로 앞입니다. 국민은행 보이시고요. 수리만 좀 해놓으면은 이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나가면은 이제 거실이고요. 근데 뭐 바다가 보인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 옆동에 조금 치이네요. 옆동에 조금 치이고, 저기가 이제 주방이고, 방 두 개도 마저 보실게요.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. 어, 브이브이아이피 돼 있네. 자, 두 번째 방. 이런 느낌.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는 안 돼 있습니다. 자, 거실 한번 다시 한번 쫙 보시고, 여기가 이제 안방 같네요. 안방. 안방 안에는 이렇게 드레스룸도 있네요. 드레스룸 맞지? 화장실만 하나 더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 이 공간은 뭐지? 아, 여기는 실외기실이나 보일러실 같네요. 어쨌든 요거 초역세권, 그냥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삼억 오천오백 오피스텔이고요. 뭐 가성비는 좋은 것 같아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.